안녕하세요 여러분, 잔잔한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벤트는 기존의 게임을 계속 즐기고 있는 유저분들이 아닌 이제 신규 복귀 유저를 위한 이벤트. 보시게 되면은 이제 더 21 Days Rebuilding이라고 있죠. 5회차 영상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18일차 이제 리버풀, 토트넘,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베스트 11 이 지금 물음표를 갖다 대시면 이 구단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 구단들을 받을 수 있는 이 18일이 벌써 완료가 됐습니다. 저도 꾸준히 참여해서 벌써 이제 18일차가 됐는데 이 중에서 이 4개의 구단 중에서 좀 어떤 그나마 좀 받아도 되는, 그나마 좀 가격이 많이 나가는 이겠죠? 가격이 좀 많이 나가는 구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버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지금 사네, 살라, 피르미누, 베이날둠, 반데이크, 핸더슨, 파비뉴, 로버트슨, 알리송, 아놀드, 조 고메즈 이 11명의 선수를 받게 되는데 이 선수들을 다 더했을지 한 2억 3천, 한 500만 BP. 지금 매물이 많이 풀렸어요. 지금 매물이 많이 풀려서 지금 생각보다 많은 선수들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 아마 이것보다 한 20% 감가를 해서 1억 9천 정도, 1억 9천 정도 예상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보다 아마 매물이 더 풀릴 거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는 감안해서 한번 보셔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토트넘은 똑같이 11명의 선수를 받게 되겠죠. 베일, 케인, 손흥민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토트넘 같은 경우 가격을 다 합쳤을 시에는 한 4억 1200만 BP, 4개의 구단 중에서는 가장 많은 BP를 주기는 합니다. 4개의 구단 중에서 가장 많은 BP를 주기는 하지만 그만큼 매물이 많이 갈려 있다는 거, 팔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BP를 더 받으시겠다 하시는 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토트넘 선수를 받아서 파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레알 마드리드죠. 이제 레알 마드리드는 한 똑같이 11명의 선수를 받지만 약간 정말 안 팔릴 것 같은 TV 선수들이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서 안 쓰는 카드들이거든요. TV 시즌 같은 경우는 사용을 많이 안 하는 시즌이고, 그리고 가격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나마 좀 강화재료로 좀 사용할 수 있는 선수들만 있어서 팔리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총 가격은 한 3억 정도, 3억 정도 예상해서 이것도 한 20%에서 한 30%가량 감가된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그나마 좀 잘 팔리는 19챔스 시즌들이 좀 많이 분포돼 있다는 게 좀 고마운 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는 그나마 좀 옛날 과거 시즌이었고 좀 신규 시즌이 좀 많이 분포되어 있지만 선수들 가격을 총 합쳤을 때 한 2억 6,500만 BP, 2억 6,500만 BP 정도 나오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가격이 높진 않아요. 그리고 딱 겹쳐지는 선수들이 없습니다. 뭐 다른 팀이라든지 다른 구단에 딱 겹쳐져서 팔리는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는 건 이제 토트넘 팀을 받아서 그나마 좀 감가가 되더라도 사람이 많이 몰린다고 하더라도 받는 걸, 토트넘 구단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차선책으로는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있겠죠. 그나마 가격이 좀 높고 약간 폭탄이 좀 적은 레알 마드리드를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모든 선수들을 받게 되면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게 하나하나 다 하는 귀찮음이 좀 있지만 이 선수들을 다 받아서 빠르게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 받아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적은 좀 가격이 좀 나갔었던 이제 가레스 베일이나 해리케인 선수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많이 걸려있는, 이제 점점 더 걸리게 될 겁니다. 아마 점점 더 걸리게 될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더 풀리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팔아야 되거든요. 이 선수들을 빨리 팔아야 돼서 거의 한 300장, 거의 400장 가까이 몰리기 때문에 이거는 하루라도 빨리 받으신다면 좀 더 매물이 좀 많이 없어지길 기다리시든지 이제 아니면 빨리빨리 팔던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이벤트를 알아봤는데요. 한 18일차, 오늘 신규 복귀 유저 18일차를 진행하시게 되면 4개의 구단 중에 하나의 구단을 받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모든 선수들을 다 더해봤을 때 이렇게 한 4개의 구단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아마 가격이 좀 더 많이 내려갈 겁니다. 많이 내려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가격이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는데, 너무 몰리는 게 싫다 하시면은 뭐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렇게 차선책, 그 다음에 정말 많이 안 몰릴 것 같은 리버풀을 선택해서 빠르게 처분할 수 있는 이게 4개의 선택지가 존재하게 되니, 혹시 본인이 좀 더 최대한 금액을 많이 받고 싶다, 아니면 난 좀 기다리겠다, 여러 가지를 생각해서 가장 best of best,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